그리고 이제 토목직에는 토목설계 응용역학, 제가 지금 이 설명했던 바와 마찬가지인데 건축 구조보다는 조금 이제 계산이나 이런 문제들이 많다는 거고, 뭐 이 내용은 아마 건축 토목 여러분들 봐서 알겠지만 공통 과목으로 국어, 영어, 한국사가 있고 전공 과목으로 두 과목씩 있는데 건축은 건축계획, 건축구조, 토목은 응용역학, 토목설계 이렇게 있는데 제가 지금 방금 설명드린 바와 같습니다. 그래서 뭐 일단 여러분들 아마 아무리 준비가 안 됐더라도 한 전체 자기가 공부하는 시간이 한 3분의 1 정도, 30% 정도는 아마 이 전공 과목에 투자를 할 수 있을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6개월 이내에 충분히 합격하고 또 남을 정도로 우리가 실력을 향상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특별히 이제 건축직에는 구조를 전공했고 오랫동안 구조를 가지고 연구도 하고 실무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강의도 해온 제가 이제 담당을 하고 있고, 또 계획은 계획으로 현직으로 대학 강의를 하고 있는 차민희 교수가 담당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계획하고 구조가 성격이 완전히 다릅니다. 특성이 지금 여러분들이 보셨으면 알겠지만 내가 설명드렸듯이 계획은 상당히 이제 조금 뭐라고 해야 되나, 이 암기하고 뭐 이런 쪽에, 그런 쪽에 이제 이 예술이 좀 포함되어 있고 이런 쪽에 가까운 거고, 구조는 상당히 공학 가운데서도 심도 있는 역학이 많이 나오고 하는 그런 쪽이기 때문에 특성이 완전히 다릅니다. 그러니까 이 두 개의 특성이 너무나 다른 것을 한 사람이 다 하기는 어렵습니다. 그래서 저희 같은 경우에는 구조는 구조를 전공했고 노하우가 많은 제가 담당해서 전문성 있게 강의를 하고, 계획은 또 역시 우리 차민희 교수가 현직, 우린 둘 다 지금 대학에서 강의를 하고 있고 오랫동안 강의를 하고 강의를 또 계속 연구를 하면서 강의를 해왔기 때문에 이 노하우는 뭐 하루아침에 사라질 수도 없고 또 누가 쉽게 모방할 수도 있는 게 아닙니다. 오랜 동안 강의를 통해서 계속 실력을 연마를 하고 깊이를 높여왔기 때문에, 깊게 해왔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아마 내용의 어떤 그 깊이 면에서 가장 깊이가 있고 심도가 있고 출중한 내용으로 우리가 강의를 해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 두 개 서로 다른 계획하고 구조를 한 사람이 한다는 것은 어떻게 보면 조금 그만큼 깊이가 없다고 보면 되겠죠, 그죠? 그러니까 그것도 여러분들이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토목설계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바와 같이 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 얘기했듯이 콘크리트 구조 설계 기준 이게 두 개가 콘크리트는 이게 한 60, 70% 나오고 강구조, prestress 뭐 이렇게 나오고, 이게 토목설계 과목인데 어쨌든 제 강의는 어쨌든 원리 배경을 통해 갖고 쉽게 이해하도록 그렇게 강의를 해드리도록 하고, 응용 역학은 뭐 이 역학은 여러분들이 <laughs> 알고 있다시피 그냥 말 그대로 역학입니다. 역학. 우리가 물리학에서 토대를 가지고 있던 역학인데, 특별히 이제 재료역학도 좀 포함되어 있고, 재료역학이 조금 더 어려운 게 많습니다. 아주 마이크로한 그 거동을 다루기 때문에 플레인 스트레스라든지 뭐 이런 걸 다루기 때문에 좀 하고, 처짐이라든지 뭐 이 보 같은 경우는 조금 더 크기 때문에 눈에 보이는 큰 부재들을 여기 있는 보, 기둥 이런 걸 다루기 때문에 조금 이건 좀 나은데, 재료역학은 마이크로하기 때문에 우리가 조금 더 이해력을 필요로 하는 겁니다. 어쨌든 전체적으로 다 계산 문제가 많이 나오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계산 실력이 좀 필요한 겁니다. 어쨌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제가 처음서부터 시작하는 커리큘럼을 따르면 순차적으로 계산도 순차적으로 조금씩 심도를 높여나가고 또 서로서로 앞에 있던 기본적인 원리들이 뒤에서도 활용돼 가지고 나가고 우리가 계산 문제를 쉽게 풀 수 있도록 그렇게 강의를 진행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기초반에서 뭐 이렇게 했는데 지금은 이제 이론반이 시작되었고 7월에 이제 메인반이 되면 그때는 역시 이 교재를 단권으로 해가지고 한 권을 가지고 우리가 다 거기서 all 커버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하고, 물론 문제집은 별도로 나가겠죠, 그죠? 그다음 문제풀이반 역시 이제 연계돼 갖고 하고, 파이널 특강반은 우리가 이제 아주 특화해 가지고 꼭 출제될 수 있는 중요한 내용들을 중심으로 이렇게 진행을 해 나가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강의 특징은 저는 오랫동안 이제 강의를 해오고 연구를 해오면서 이제 제가 깨우친 바는 뭐냐면 지식이라고 하는 것은 네트워크라고 우리 차민희 교수하고도 뭐 우리 강의하고 교재를 연구하면서 내가 계속적으로 강조를 했는데, 결국은 지식은 이겁니다. 내가 작은 하나 기본적인 건축이라는 걸 알고 있으면 건축의 건축 구조, 시공, 재료 이렇게 뻗어나가잖아요, 그죠? 건축으로부터. 그 다음에 구조에서도 보면 철근 콘크리트 구조가 있고 강구조가 있고 뭐 prestress도 등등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철근 콘크리트 구조에도 보, 기둥, 슬래브가 있는데 보에 가면 뭐 주건, 전단 철근 이렇게 쭉 계속적으로 연결이 돼 나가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알면 점점 더 깊이 있게 심화 있게 공부를 해 나가는데 우리가 유리하고 또 쉽게 이해가 됩니다. 결국은 그래서 지식이라는 것은 이와 같이 네트워크로 우리가 알고 있는 네트워크로 진행돼 나가기 때문에 기본에 대한 가장 기본에 대한 내용들, 그 다음 큰 줄기들을 정확하고 깊이 있게 잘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이거를 확실하게 심어놓고 그 다음 곁가지들은 우리가 이해하고 암기하기 쉽도록 여러 가지 이미지라든지 스토리를 활용을 해가지고 진행을 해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이제 뭐 그냥 우리가 어떤 교재 책을 보고 책 보고 이렇게 적으면서 얘기하는 그런 나열식인 단편적인 나열식 이 설명은 저는 없습니다. 이거는 철저하게 배제를 하고 대부분을 다 개념이나 원리를 바탕으로 이해할 수 있도록 그렇게 설명을 하고, 특별히 또 이해하는 것도 그냥 단편적으로 하나씩 이해하는 게 아니고 순차적으로 또는 심화적으로 연결을 해나가면서 기억하기 쉽도록 그렇게 설명을 합니다. 근데 이제 설명으로 부족한 것은 그림이나 이미지를 또는 도식을 이용을 해가지고 우리가 확실하게 이해할 수 있도록 해주고, 또 필요한 데는 스토리를 곁들여 가지고 스토리를 가지고 기억할 수 있도록 그렇게 제가 만들어 드립니다. 그래서 제 이 <clears throat> 교재 연구나 강의는 오랫동안 제가 강의를 하면서 지속적으로 디벨롭 시켜 나온 내용이고 그걸 바탕으로 했기 때문에 철저하게 특별히 이제 뇌과학이라든지 기억법을 기반으로 제가 실질적으로 강단 현장에서 활용을 해가지고 성과가 좋았던 내용들을 계속적으로 계속 발전시켜 가지고 우리가 한번 강의를 들으면 쉽게 우리가 이해할 수 있도록 기억법이나 뇌과학을 접목을 했고, 그래서 이제 기억 효과를 극대화하고, 결국은 이거는 뭐냐면 시험에서 여러분들이 전천후로 충실하게 잘 활용할 수 있는 그런 도구를 충분히 갖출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들어 드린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오늘 뭐 너무 길게 <laughs> 설명이 되는 것 같은데 다 얘기를 할 수가 없고, 자, 그러면 이제 어떤 무슨 내용이 이제 그렇게 네트워크를 연결하고 기억법으로 스토리로 하는지 잠깐 강의를 <clears throat> 예시를 하나 말씀드리면, 우리가 이제 건축에도 나오고 토목에도 나오는 철근 콘크리트 구조, 이건 두 개 다 건축에서는 한 30%, 40% 정도 비중이고 토목에서는 조금 더 높습니다, 비중이. 그래서 여기에 보면 강도 감소 계수라는 이 용어가 하나 있습니다. 이것은 이제 실제로 건축 구조 과목에서 5번 기출되었고, 토목 설계 과목에서 11번 기출되었고, 요거 두 개의 과목에서 실제로 간접적으로 설명이나 또는 지문에 또는 파트적으로 부분적으로 연계돼 가지고 기출된 경우도 많습니다. 그래서 이 정도면 비중이 꽤 높은 내용인데, 이 강도 감소 계수라는 것을 여러분들을 한번 제가 간단하게 예시 강의로 한번 설명해 보겠습니다. 자, <clears throat> 강도 감소 계수라고 하는 것은 말 그대로 강도라고 하는 것은 하중, 힘을 저항하는 성질을 우리가 강도라고 하죠. 그죠? 근데 우리가 설계를 할 때 내가 가지고 있는 강도가 있으면 강도를 100% 다 쓰면 혹시라도 모를 초과적인 하중에 대해서 위험하잖아요. 그죠? 그래서 강도를 100% 다 쓰는 게 아니고 우리가 소위 안전율의 개념으로 강도를 조금 감소를 시켜줍니다. 그래서 그 감소시켜주는 값을 우리가 강도 감소 계수라고 합니다. 이걸 이제 우리가 요렇게 쓰고 요거를 파이라고 했습니다. 파이. 파이라고 읽는데, 우리가 설계 기준이 어떻게 되어 있냐면, 설계 기준이 내가 특별히 철근 콘크리트 구조는 어떤 강도가 있는데, 강도가 있으면 이 강도를 RN이라고 하면 공칭 강도라고 합니다. 공칭 강도에다가 강도 감소 계수를 이렇게 곱한 건데, 공칭 강도는 이거는 뭐냐면 내가 가지고 있는 능력입니다. 능력. Nominal strength라고 해서 내가 능력인데 능력을 강도 감소 계수는 그러니까 감소를 시켜주는 거니까 1보다 작은 값이겠죠. 그죠? 곱해주니까. 그래서 이건 대체적으로 보면 15%를 감소시켜주는 것부터 45%까지 이렇게 감소를 시켜줍니다. 15%를 감소시켜주면 0.85가 되는 거고, 45%를 감소시키면 0.55가 되겠죠. 그죠? 이렇게 돼 있는데, 능력을 그러니까 능력을 100% 다 보는 게 아니고 85%에서 55%까지 본다는 얘기죠. 이렇게 가지고 있는 능력을 좀 줄여가지고 이게 설계 강도가 되는 거고, 그러면 이제 설계 강도가 뭐보다 커야 되느냐 하면 요구되는 강도보다 더 크면 되겠죠. 그죠? 내가 여기에 요구되는 강도는 하중입니다. 하중. 내가 여기에 100이라는 하중이 작용을 하는데, 100이라는 하중은 하중도 이제 100을 그대로 쓰는 게 아니라 하중을 좀 증가시킵니다. 1.2배, 1.4배 이렇게 하중은 계수를 거쳐가지고, 그래서 하중을 증가시켜 갖고, 하중을 증가시켜서 소위 계수를 곱해가지고 한 하중, 계수 하중을 가지고 만든 강도를 이걸 소요 강도 또는 요구 강도라고 합니다. 요구 강도. 요구 강도보다 가지고 있는 능력이 감소시킨 능력이 더 크도록 이게 설계하는 게 기본입니다. 이게 모멘트면 이게 MN이 되고 MU가 되고, 전단력이면 VN, VU가 되고, 충격이면 PN, PU가 되고, 이렇게가 각각 우리 부재마다 강도를 감소시켜주고 이렇게 설계하는데, 이때 설계 사용하는 게 이게 강도 감소 계수인데, 강도 감소 계수는 이제 파이라고 하고, 이 파이는 실제로 재료의 설계 기준 강도로 잡은 거하고 실제 강도, 이제 실제 시공했을 때 강도하고 좀 차이가 있고, 이렇기 때문에 이게 강도 감소를 만드는 거예요. 또 하나는 우리가 부재를 제작하고 시공할 때 실제로 약간의 오차가 있을 수 있거든요. 허용 한도 내에서. 허용 한도 내에서 내가 500 by 500의 기둥을 설계를 했는데 실제로 만들 때는 499 by 499로 할 수 있다는 거죠. 그건 허용 오차 안에 들어가니까 오케이는 되는데, 그런 게 있기 때문에 이제 이것을 강도를 좀 감소시켜 주는 겁니다. 또 우리가 강도를 추정하거나 또는 해석에 관련된 이론적인 이런 데도 어느 정도 불확실성이 있거든요. 그다음 이런 거를 고려해 가지고 하는 게 기본적으로 이렇게 하는 게 안전계수고, 또 하나는 구조 부재가 파괴될 때 미치는 영향이 이런 겁니다. 이거는 이제 특별히 이건 어디에 포함되는 거냐면 기둥 같은 거. 기둥하고 보가 있는데, 건축물이 이제 기둥과 보가 이렇게 있으면 보가 파괴되면 요거는 한 층에 여기에만 영향을 미치는데, 이런 기둥이 파괴되면 건물이 전체 다 무너지잖아요. 그죠? 파괴되면, 그래서 기둥이 파괴되는 거는 건물에 미치는 영향이 굉장히 큽니다. 그래서 이 기둥은 안전율을 크게 봅니다. 그래서 여기는 한 30%에서 35%까지 감소를 시켜줍니다. 보는 15% 정도 감소시켜줍니다. 15%에서 25% 정도. 그래서 그것 때문에 이제 우리가 강도 감소 계수가 또 좀 달라지는 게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clears throat> 이렇기 때문에 이렇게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강도 감소 계수라는 건 실제로 이게 이제 철근이나 또는 강재가 있고 콘크리트가 있는데, 콘크리트는 이제 우리가 재료가 이게 이제 모래, 자갈, 시멘트, 물 이런 걸 섞어 갖고 해놨기 때문에 재료의 어떤 그 밀도나 균질도 좀 떨어지고 재료의 성질이 철근만큼 균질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콘크리트가 지지하는 거는 강도 감소 계수를 좀 많이, 그러니까 강도를 좀 많이 감소시켜줍니다. 그러니까 강도 감소 계수가 낮아지는 거죠. 그죠? 반면에 철근, 강재는 재료도 균질하고 우리가 웬만큼 품질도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강도 감소 계수가 좀 큽니다. 그러니까 작게 감소시켜준다는 얘기죠. 그죠? 그래서 철근에 해당되는 게 바로 뭐냐면 인장 지배 단면이 있습니다. 인장 지배 단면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prestress의 정착구, 정착구는 철물로 만들고 강재로 만들거든요. 정착구 부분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또 뭐가 있냐면 스트럿 타이 모델에 타이, 이것도 철근과 같은 성질이 있습니다. 이 세 개가 바로 철근하고 강재와 관련된 것 같고, 이거는 강도 감소 계수가 제일 큽니다. 0.85가 됩니다. 그 다음 콘크리트 중에서 가장 취약한 거는 뭐냐면, 콘크리트 중에서도 보통 콘크리트는 철근이 일부 좀 들어가서 철근을 전단 같은 경우는 전단 철근이 들어가고 전단을 보강하고 하는데, 콘크리트 중에서 철근이 하나도 없는 것을 우리가 무근, 철근이 없다 이 말이잖아요. 그죠? 무근 콘크리트라고 하지. 그죠? 이거 가장 작습니다. 이 철근이 없기 때문에. 그래서 이건 0.55를 씁니다. 그래서 45%나 다운시켜준다는 얘기잖아요. 그죠? 그렇습니다. 그 다음 나머지는 이제 뭐 아까 여기 있는 기둥은 띠철근일 때는 0.65, 나선 철근일 때는 0.5 이렇게 쓰고, 그 다음 이제 전단 비틀림 같은 경우에는 0.75를 씁니다. 그 다음 이제 스트럿 타이 모델의 스트럿 절전부 0.75를 쓰고, pretension 부재 같은 경우도 0.75를 쓰고, 무근 콘크리트는 0.5 이렇게 나왔죠. 그죠? 이렇게 했는데 여기 많은데 이 시험에 자주 등장하고 있기 여러분들이 이제 한번 봐서 이렇게 기억이 잘 안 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제가 이것을 스토리를 만들어 가지고 말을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말을 만들어서 이 원리를 기억하면 웬만큼은 다 알 텐데, 그래도 조금 이제 더 정확하게 기억하기 위해서 우리가 이렇게 인정 많은 타이 사람 085 이렇게 해가지고 인장 지배단면, 정착부, 이 prestress, 그 다음 이제 strut tie 모델 타이, 요 세 개는 0.85를 쓰는 겁니다. 그 다음 또 전단과 비틀림, 전단 비틀림, 그 다음 strut tie 모델의 스트럿, 그 다음 이제 pretension 부재, pre. 그래서 전비스 pre하니 075 가자 할 때 075, 0.75 이렇게 기억합니다. 그 다음 이제 뭐 지압은 이것은 뭐 62 5라는데 0.65인데 이거는 이것만 기억하고 이것만 알면 나머지는 0.65니까 기억할 필요도 없습니다. 어쨌든 간에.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한번 제가 설명을 들으면 지금 <laughs> 시간이 촉박하기 때문에 설명을 좀 더 길게 못하고 그냥 간단하게 했는데 어쨌든 이렇게 설명 들으면 여러분들이 바로 다 기억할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보면 이게 이렇게 많이 출제가 됐는데 출제가 된 이 빈출 테마 넘버 5 안에 들어가는 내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한번 보면 그래서 어떤 문제가 나왔냐면 자, 2010년 국가직 9급 토목에 나왔는데 콘크리트 강도 감소 규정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이렇게 했습니다. 전비스 아까 0.75 맞다고 했죠, 그죠? 이거는 이제 지배 단면인데 이것은 지금 우리가 공부했는 것보다는 조금 더 저기 해야 되는데 어쨌든 여기 보면 무건 콘크리트는 0.55라고 했잖아요, 그죠? 근데 0.65라고 되잖아요, 그죠? 요게 틀린 겁니다. 틀린 건데 나머지 내용은 다른 수업 내용하고 조금 더 저기 되기 때문에 수업에 어쨌든 좀 더 수업을 하고 나서 내가 여러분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강도 감소계수 아까 내가 설계 시공상의 오차를 고려한 값이다 이렇게 얘기했죠, 그죠? 그 다음 또 부재의 중요도에 따라서 값이 달라진다 했죠, 그죠? 기둥과 보를 설명하면서. 그다음 인장 지배는 0.85 맞죠, 그죠? 지압력 이건 0.65입니다. 그래서 요거는 4번이 틀린 겁니다. 그 다음 강도 감소 사용하는 이유, 이건 치수가 변동할 수 있기 때문에 대비하는 거고, 부정확한 설계에 대해서 이유를 반영하는 거고, 구조물에서 차지하는 부재의 중요도, 이건 이제 보와 기둥에서 내가 얘기했죠, 그죠? 기둥이 중요하니까 좀 더 많이 감소시킨다. 예상 초과한 하중 구조에서 단순하게 발생하는 초과 요인에 대한 된다. 이것은 초과한 하중에 대해서는 초과 요인에 대비하는 게 이것은 뭐냐면 하중을 내가 별도로 계수를 우리가 보면 1.2 dead load, 1.6 live load 이와 같이 하중에 별도로 계수를 붙여주는 겁니다. 그래서 요것은 예상을 초과한 하중에 대해서 초과 요인에 대비하는 게 이것은 하중에 대한 계수가 되고 강도 감소에서 좀 다른 내용입니다. 이것은 특별히 이와 같이 이렇게 해주는 요 하중 계수를 얘기하는 겁니다. 그 다음 이것도 역시 이제 뭐 압축 지배 구간에서 강도 감소 계수는 여러분들이 아까 얘기했죠, 그죠? 띠철근은 0.65, 나선 철근은 0.70이라고 했죠, 그죠? 그리고 이것은 0.65, 0.70이고 나선철근이 좀 더 연성을 확보하고 있기 때문에 요게 답입니다. 요건 내가 부연적인 설명이 또 필요한 건데 수업에 어쨌든 간에 3번이 답이 되고, 여러분들 아마 그래도 내용은 충분히 풀 수가 있을 겁니다. 그 다음 강도 감소 계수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자, pretension 부재 0.75 맞죠, 그죠? 전비스 pre하니 0.75 가자 했지, 그죠? Post-tension 정착구역 0.85 맞죠, 그죠? 인정만은 인정 정착구역. 무건 0.5 맞네, 그죠? strata의 스, 전비스 0.75죠, 그죠? 이게 틀렸네, 그죠? 그러니까 이게 4번. 아마 여러분들은 그래서 한번 강의를 들으면 이와 같이 이런 관련 내용 문제가 이렇게 많이 나왔는데 쭉 다 별로 어렵지 않게 여러분 쭉 다 이렇게 풀어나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시간이 좀 많이 돼갖고 커리큘럼하고 이런 것들은 여러 차례 우리가 설명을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제 아마 쉽게 다른 매체를 통해서 확인할 수 있을 것 같고, 어쨌든 7월부터 7, 8, 9, 10 4달 정도가 이제 기본적으로 이론을 다 정립하고, 그 다음 이제 단원별 문제풀이가 역시 한 텀이 한 2달에서 4달 정도 진행될 거고, 그 다음에 이제 모의고사 이렇게 해서 국가직 3월에 대비하고, 이어서 이제 지방직 6월에 대비하고 이렇게 진행을 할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쨌든 건축이나 토목직에 관심을 가지고 있다면 이번 기회에 한번 도전해서 내년에 꼭 그 공무원으로 볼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